내 혼자 먹는 건 생각보다 어렵네.
근데
엄청 빠르지.
여기서 제가 다리 준비는 어떻게 합니까?
아,
이렇게 애매하게 넘어온 볼을
아, 그건, 그건 잡을 필요 없어. 그냥,
다리가 직선으로
다리를 신경 안 쓰고 그냥 저 팔로만 가는
그건 완전, 완전히 자세가 필요 없어. 그건 그냥 갖다.
타이밍 못 맞춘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다 걸리거든.
거네.
그냥 빠른 똥, 똥, 똥.
어, 그러면 안 되지, 솔직히. 거기서 이거 하지 말라 했어. 앞으로 쭉 걷어버려.
그냥 밀려고 그러면 걸려버리고
앞으로 쭉 뻗어버려.
제가 밀면서 누르고 있는 겁니다.
넘어왔어, 넘어왔어.
앞으로 쭉 뻗어. 그래, 그냥 팍 걷어버리고 와.
이 볼도 이, 이렇게 임팩트 주듯이 하란 말씀이에요.
어, 앞으로 팍 걷어. 이렇게 거야. 자, 앞으로 쭉, 이거 막 들잖아. 그건 슬쩍. 그건 슬쩍 해야지.
아, 나이스. 아.
갔다가 너무 이렇게 되잖아.
더 앞쪽으로 가 있는 거죠.
앞으로 쭉. 딱 들었어.
네. 이것도 제가 앞으로 때리듯이 가야 세게 가는 거예요.
어.
임팩트가 생기면서.
살짝. 아유. 아이고야. 그런 거 그렇게 돼. 아, 그거 안 돼. 어, 그거 하지 말고 슬쩍만 해봐. 왜 그렇게 무너지나. 저 지금 주방도 될까 말까 하는 거를.
다, 다 제가 너무 세게 할 생각만 하는 거네요.
그렇지.
네.
그게 주방도 될까 말까 하는 걸 갖다 제끼면 돼, 그게.
네.
그래, 그렇게 놔야지.
아, 아, 이 느낌이 완전 다르구나.
어? 어, 안 되고. 그래, 그렇게 놔야 될 거 아니야.
살짝 맞추는 그냥 살짝 긁어주는 느낌만 줘야 되겠네요.
그래, 슬쩍 해줘야지. 그걸 뭐 세게 이게 돼? 슬쩍 건드려 놔야지.
예.
어, 그렇지.
아, 이거 그냥 넘기려고 안 되네.
그래. 여기서, 여기서 오잖아. 여기서 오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해놓으라고.
짧게.
임팩트를 여기서 슬쩍 이렇게.
스윙을 크게 안 하시네요.
그래. 그래, 임팩트로다가 슬쩍 해.
네.
묻혀. 그래, 이렇게 살짝 묻히라고. 그래, 그렇게 해놔야 될 거 아니야.
어, 짧게도 약간만, 살짝만 걸어주는,
장치면서 가는 거야.
그래.
넘기기만 하는 느낌으로.
여기서, 여기서 그냥
네.
어.
슬쩍 이렇게 묻혀만 놔.
네.
짧게 짧게 짧게
그래, 이렇게.
빨리 빨리 빨리.
그래, 슬쩍 묻혀서. 그래. 스윙 필요 없잖아.
아,
그래.
어.
그래, 그렇게 해놔야 될 거 아니야. 그게 확 째져, 그게.
네.
어? 여기 떨어져 두 바운드 나올까 말까 하는데 그거 슬쩍 해놔야지.
나, 나오는 거라고 안 나오는 거라고 구분해서 해야겠네요.
그럼 안 나오고 슬쩍만 해줘야지. 이거 확 째면 이거 깨지냐고, 이거.
저, 저보다 더 안 돼요.
음.